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특별한 날에도, 혼자 영화를 보러 간 평범한 날에도 매화청소년문화센터는 우리에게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주기도 했고 위로와 웃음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부쩍 매화청소년문화센터가 주는 그간 당연하게만 생각했던 감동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활동은 취소되었고 센터는 비었죠. 센터의 문도 열리지 않은 지 오래되었습니다. 우리가 누리던 당연한 것들, 아니 당연한 줄 알았던 것들은 언제 다시 우리에게 돌아올까요?
그때는 알지 못했죠. 우리가 무얼 누리는지. 거길 걷고 친구를 만나고 손을 잡고 껴안아주던 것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 처음엔 쉽게 여겼죠. 금세 또 지나갈 거라고.
봄이 오고 하늘 빛나고 꽃이 피고 바람 살랑이면은 우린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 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 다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버렸죠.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때까지 우리 힘껏 웃어요.